안녕하세요. 중개사 성슬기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모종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택 대지 면적은 100평, 건물 연면적은 163평으로 2017년에 준공이 난 다가구 주택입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 2층부터 4층은 총 15가구로 원룸 10개, 투베이 3개, 투룸 하나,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의 총 보증금은 5억 7,700만 원이 있고 월세는 321만 원 정도가 발생되고 있는데 전세 비율이 높아서 월세가 높은 편은 아니지만 인수하신 후에 월세로 전환하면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현재 대출은 최대 4억 9천만 원까지 대출 승계가 가능해서 실투자금은 1억 8,300만 원입니다. 전세 호실이 많기 때문에 여유자금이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매매 가격은 12억 5천만 원인데 소유자분이 사정상 급하게 매매를 희망하셔서 가격 조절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입니다. 아산 버스터미널이 도보 5분 거리에 있고 주변에는 대형마트, 병원도 많이 있어서 공실 없이 임대하기 좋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데 주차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어서 입주자분들만 주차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주차 공간도 여유가 있어서 인기가 많은 건물입니다. 현관은 보안 출입문으로 되어 있고 건물에는 9인승 엘리베이터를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건물 관리도 잘 되고 있어서 보이는 것처럼 계단, 벽면 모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2층은 원룸 6개, 투베이 1개로 되어 있고 원룸 공실이 있어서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풀옵션으로 붙박이장도 있고 계약이 잘 되는 원룸인데 주변에 공실도 없고 신축급이라 이 정도 컨디션이면 보증금 500만원에 관리비 포함 월세는 43만원까지 받을 수 있는 원룸입니다. 3층은 원룸 4개, 투베이 1개, 투룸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은 투베이 1개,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 매매가는 12억 5천만 원으로 가격 조율은 충분히 가능하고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